안녕하세요, MYOCAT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나온 피구, 사비올라, 클루이베르트 뽑기를 추천하려고 합니다. 왜 추천드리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피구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피구는 나쁘진 않지만 어딘가 좀 부족하게 나왔었습니다. 이번 피구는 스탯 자체가 굉장히 많이 버프되어 나왔고 발도 빠르고 패스도 좋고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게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윙어로 쓰시는 분은 양쪽 사이드 돌파 후 크로스나 cutback용으로, SS로 쓰시는 분은 연계와 마무리 및 passer로, AM으로 쓰시는 분은 공 운반과 패스 중거리용으로 다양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비올라도 잘 나왔습니다. 168이라는 작은 키와 빠른 발과 순발력으로 부들부들한 체감이고 미꾸라지 같은 팽이 드리블이 가능합니다. 다만 피지컬이 낮아 몸싸움과 공중볼에 취약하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키에 속도 순발이 높은 라인 브레이커는 희귀하기 때문에 유니크한 공격수를 원한다면 좋다고 봅니다. 클루이베르트는 playmaking 포워드를 잘 쓰시는 분이라면 괜찮습니다. 188이라는 준수한 키와 거의 양발잡이라 밑으로 내려와 공을 운반해주고 연계하는 플레이에 적합합니다. 다만 조금 둔탁한 체감이라 빠릿하진 않고 묵직한 공격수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써봄직합니다. 이번 뽑기는 3명 중 2명은 주전으로 쓸 수 있는 뽑기이기 때문에 이번에 공격진 강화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뽑기를 추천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